이 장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다툼과 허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다툼은 어, 헬라어를 보니까 비열한 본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열하다. 다음에 이기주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허영은 망상, 착각, 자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툼을 이기주의라, 이기주의에서 나온다 그러는데 이기주의는 뭐 때문에 시작합니까? 내 거 챙기려고 싸우는 거죠. 그죠? 내 거 챙기지 않는데 싸울 일이 없습니다. 그죠? 그것이 자기의 유일한 기준입니다. 내 자존심 챙기는 것. 내 기분 나빠지지 않는 것. 그것이 판단의 잣대입니다. 내 안면 무시당하지 않는 것. 그리고 허영은 자기의 내적인 충만이 없으니까 껍데기 포장, 껍데기. 내가 얼마나 신앙생활했다, 내가 누구다, 나 장로다, 권사다, 이런 걸로 자꾸 포장합니다. 그리고 분수에 넘게 행동합니다. 마치 피조물이 하나님의 자리를 벗어나서 하나님처럼 살아버리고 선악을 판단하는 중심에 서보겠다고 하는 것이 허영인 것입니다. 자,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다툼과 허영의 인물이 누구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성경을 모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을 가까이 합니다. 달달달 외워요. 하면서 어, 유대인 한번 쳐보십시오. 공부하는 거야. 그러면 계속 토라를 외웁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제사에 열심히 누구보다도 정결한 제물을 준비해서 깨끗한 것, 누구보다도 좋은 것을 드리려고 하는 사람. 그리고 율법은 철저히 지키려고 힘쓰고 애썼던 사람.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들을 볼 때 예수님한테 책망받았다고 해서 아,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아니야 이래 생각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우리는 그 사람들 쫓아가지도 못합니다. 그 열심을. 그들이 어느 정도 율법을 지키려고 애썼냐면은 전쟁 났는데요. 안식일이 됐다고 도망가다가 도망가고 거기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다 다 죽어버려요. 그 정도로 이 사람들은 율법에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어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잘 아시는 말씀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님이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하니까 돈을 좋아하던 바리새인들이, 세상을 좋아하던 바리새인들이 비웃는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나는 그래 하고 있는데.
성경의 가치요, 돈. 단순히 돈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냥 뭐 지폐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맘몬 신을 돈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신. 또 다른 신입니다. 즉, 돈으로 얻을 수 있는 가치를 추구한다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싶은 것, 내가 먹고 싶은 것, 내가 입고 싶은 것. 그래가지고 뭐요? 자랑하는 거죠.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음식 먹으면서 좋은 옷 때깔 있게 있으면서 드러내고 싶다는 겁니다. 누리고 싶은 거죠. 근데 그것은 상대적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나고 해도 미국의 부호들 가보면요, 택도 아닙니다. 몇십만 평, 몇백만 평 되는데 엄청난 저택에서 엄청난 슈퍼카 타고 매일 특급 요리사가 만들어내는 요리 먹고요. 옷, 그냥 기성품 안 입습니다. 모든 게 자기한테 맞추는 맞춤복 입습니다. 그것으로 자랑하고 싶어요. 그것으로 허영을 떨고 싶습니다. 그리고 돈이 넉넉해서 나는 아 이제 걱정 없다. 나는 뭐 아들 딸 잘 되고 돈도 많고 이제 뭐 먹고 살 걱정 없다. 어리석은 부자처럼 이야기하는 거죠. 돈이 자기를 마치 자기 미래를 보장해 주는 것처럼 그것 가지고 평생 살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착각입니다. 내가 가진 돈 선한 일을 위해서 지금 못 쓰잖아요. 그건 자기 돈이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오해. 미래를 담보하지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가 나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입니다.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 보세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밤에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찾으실 때 아 감사합니다 하고 가시겠습니까? 아니면은 버벌버벌 떨면서 안, 안 되는데요. 나 아직 누릴 게 많고 해야 될 게 많은데요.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저희 아버님이 제게 이런 부탁을 하셨습니다. 이십 대 그 군대 제대해, 제대 아니고 휴가 왔을 때, 병철아 너는 하나님 원망하는 삶 살지 마라. 왜요? 내가 보니까 내가 목사 장로들 죽음 수태 봐왔는데 그 사람들 대부분이 안 죽으려고 바당바당바당 이 갈고 몸부림치다가 팔 꺾고 다리 꺾어가 겨우 집어넣었다. 너는 절대 하나님 원망하는 삶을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여러 해 동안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다. 혹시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먹을 것이 없어서 궁핍해 하십니까? 아니면 여러 해 먹을 걸 내년까지 먹을 걸 쌓아두고 있습니까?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자, 즐거워하자. 어떻습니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야. 어리석다. 물질에 자기 마음을 두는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주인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주인이. 그죠? 내가 벌은 돈, 내가 번 돈, 내 거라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은 도둑놈입니다. 왠 줄 압니까? 하나님이 재물 얻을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왜 자기 겁니까? 그걸 모르면은 신앙인이 아닌 거죠. 보세요. 자기를 주, 위하여 준비했다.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비록 내가 이, 보십시오. 텀블러가 제 것이라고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빼뜨려 가시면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내가 기쁘게 섬길 수 있는 것, 그것이 자기 겁니다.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내가 가진 것 기쁘게 내놓을 때 그것이 자기 것이 되는 것이지, 내가 가지고 있다 해서 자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아멘 되십니까? 네, 아멘 돼야 됩니다. 이것이 인정되어야 신앙인이고 믿는 사람입니다. 아닌데요. 내가 새 빠지게 일해서 내 건데요. 내 건데요. 무슨 소리 합니까? 하나님 무슨 소리 합니까 도대체? 내 건데 왜 내 거 아니라 합니까? 어리석은 사람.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여기 보죠. 재물 얻을 능력을 어떻게 했다고요? 주셨다. 그죠? 이거 인정 안 하면은 그는 돈 사랑하는 바리새인입니다. 그 재물 가지고 섬겨야 됩니다. 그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여러분 주위에 먹, 먹는 것 때문에 아니면은 생활고 때문에 고생하는 분이 있으면 몰래 섬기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아, 내가 했대, 내가 했대, 자랑해라 이게 아니고 몰래 갖다 주십시오. 그리고 그분이 평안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다 아십니다. 모르실 것 같습니까?
그것이 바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진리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그죠? 내가 교회를 위해서 섬겼어요. 아, 내가 이마했다. 왜 안 나눠주노? 니 먹어. 한번 싸워볼까? 이게 아니고 조용하게, 겸손하게 내가 해야 할 일, 그리고 다른 사람이 관심 가지지 못하는 일에 내가 섬기는 것, 조용하게. 그리고 기도하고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래야 교회가 평안하고 가정이 평안하지. 자기 주장만 해보십시오. 시끄러워서 살겠습니까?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두 번째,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장로님, 누구 무섭습니까? 무서운 사람이 있습니까? 죽음 무섭습니까? 병드는 거 무섭습니까? 아내 떠나고 남편 떠나는 거, 자식 내보다 먼저 죽는 거 무섭습니까? 어떻습니까? 세상 가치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평안하거나 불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불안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가지면 가질수록 불안하고요. 지켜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자, 보십시오. 내가 가진 돈, 내가 기쁘게 필요한 곳에 사용하지 못하는데 그게 왜 자기 겁니까? 스스로 속이는 겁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까? 잘 하시는 겁니다. 죽음을 이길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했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오늘 저녁에 죽을 준비하고 하나님께 갈 수 있습니까? 갈 수 있습니다. 그거 아니면 안, 안, 안 된다, 준비 안 된다. 그거 이상한 겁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믿음 있는가? 항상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증거는 이것이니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 주었습니다. 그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 예수 안에 있는 것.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아들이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예수님이 이야기했죠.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바로 아들이 있는 사람입니다. 영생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오늘 죽어도 상관없고 내일 또 자세, 자고 일어나면 감사하고 또 섬기고 그게 천국 아니겠습니까? 그 천국을 맛보지 못한다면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간다고요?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천국이 뭔지 모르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는데 도대체 어디 간다는 거예요?
여기도, 여기서 말씀 모르는데 오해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왜 오셨는지, 무엇을 하다 가셨는지 모르면은요, 천국 못 갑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말씀이시고 독생하신 아들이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물과 피를 흘리기까지 죽으신 그분의 은혜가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람, 그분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돈 많고 적고 직분 있고 없어 상관없습니다. 장로면 어떻고 권사면 어떻고 집사면 어떻습니까? 내가 하나님 아들인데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큰 교회 가면은요, 장로 안 되고 그 권사 안 되면 기분 나빠가지고 인상 씁니다. 그러고 막 장로 권사 된 사람이 막 유세를 막 부리거든요. 싫어합니다. 내가 저거 해야 된다. 못해가지고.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아버지 안에 우리가 있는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물어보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믿는 자로서 자기 인식이 필요합니다. 아, 그러면 나는 믿는데 나는 누구인가? 생각해야 될 거 아닙니까? 바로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죄인 중에 우두머리다. 즉 내가 제일 못된 놈이라는 거예요. 그래, 나보다 못된 사람은 없으니 나보다 남을 낮게 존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남을 깔보잖아요. 남의 말 안 듣잖아요. 그 사람은 높아진 사람입니다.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인데 왜 남을 깔봅니까? 존중해야 돼요. 아, 예, 장로님 저보다 훨씬 낫습니다. 권사님 저보다 훨씬 낫고요. 집사님 저보다 훨씬 낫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경청하겠습니다. 이래 돼야 되지. 니 내 말 들어. 내 말 안 들으면 너 알지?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서도 이야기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 왜 이 은혜를 주셨을까요? 자기가 지극히 작은 자인 줄 아는 그 자리에 내려갔기 때문에 이 은혜를 주신 겁니다. 그죠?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 이방인에게 전하려고. 이방인이 누굽니까? 말씀은 듣기는 들어야 되는데 말씀에 들어오지 못하고 다른 곳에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을 가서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장로님. 지금 앉아있을 때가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성경을 모르고 예수도 모르고 가면 딴소리 하는데 어떻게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까? 그게 큰일 난 겁니다, 사실은. 아니, 그 사람들이 장로님들하고 권사님들 와서 제발 복음 전해주십시오. 말씀 전해주십시오. 빌어야 돼요. 그런데 본인도 모르고 앉아있는데 어떻게 하려고 하십니까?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고 감사할 수 있어요. 또 모르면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기도해야지. 아유, 돈 주세요. 우리 아들, 딸 잘 되게 해주세요. 손주, 손주, 손녀 병 안 들게 해주세요. 그건 뭐 절도 아니고 무당도 아니고 그건 뭡니까 도대체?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권사님 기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 만민이 뭐라 그랬죠? 만. 택하심을 받은 자. 택하심을 은혜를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깨닫고 기도하는 집. 어디라고요? 내 자신. 만민이 기도하는 집. 여러분이에요. 교회도 아니고 건물도 아니고요. 그죠? 너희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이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묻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전인데 말씀이 없어요. 남 탓하고 욕하고 깔보고 희한해요. 그건 하나님 전이 아니에요. 귀신의 전이죠. 그죠? 자기 입에서 자기 생각에서 말씀이 안 나오고 엉뚱한 거 나오는 귀신의 집입니다. 그죠? 맞죠? 말씀이 나와야 돼요. 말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은혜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말씀 이렇게 이렇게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야 다툼과 허영이 없을 거 아닙니까? 네? 보십시오. 삼 절 보십시오. 다툼과 허영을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겸손한 마음. 겸손이 뭡니까? 나보다 남을 낫게 여기는 거죠. 겸손한 사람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지금 교회의 세상에. 그리고 보세요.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라. 아, 저 사람이 내보다 낫네요. 그러면 나으면 그 사람한테 가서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안 들어요. <laughs> 자기가 다 알거든. 내한테 들어야지. 내가 왜 듣는데. 그러니 기도도 안 하죠. 말씀도 모르죠. 듣지도 안 하죠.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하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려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죠? 예, 그러면 하나님이 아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자, 다툼은 뭐라 그랬습니까? 이 비열한 거라 그랬습니다. 그죠? 앞에 이야기했죠? 비열한 본성, 이기주의. 그리고 허영은 망상, 착각, 자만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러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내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방금 이야기했죠? 바울이 이야기했잖아요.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의 어떤 것인가? 전하는 걸 안 그랬습니까? 그게 겸손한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말씀을 자랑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자기가 낮아지고 비워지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이 절 한번 보십시오. 마음을 어떻게 해요? 예, 같이 해라. 보십시오. 높아진 사람 마음 맞춰주기 쉽습니까? 낮아진 사람 마음 맞춰주기 쉽습니까? 낮아진 사람이 마음 맞추기 쉽죠. 높아진 사람 하려고 하다가는요, 가랭이 찢어집니다. 내가 낮아져야 낮은 사람이 와서, 아이고 장로님, 장로님 이렇게 대단하신데 왜 이렇게 겸손하고 낮아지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장로님에게 말씀 들어왔습니다. 집사님에게 말씀 들어왔습니다. 그럴 거 아닙니까? 높아졌는데 도대체 누가 오겠습니까? 그죠? 교회 문턱이 높고 장로님들이 문턱이 높고 권사님들이 문턱이 높은데 누가 오겠습니까? 낮아지셔야죠. 안 낮아지니까 다투는 거예요. 싸우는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거는. 두 번째 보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사랑을 가지고. 사랑이 뭡니까, 여러분? 아이고, 우쭈쭈쭈 하는 게 사랑입니까? 아이고, 내 새끼 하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성경에 말하는 사랑이 이겁니다. 앞에 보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죠? 그 진리의 말씀을 자녀에게, 이웃에게 겸손하게 전하는 것, 그게 사랑입니다. 왜요? 세상에 가장 소중한 것을 나눠주는 게 사랑 아닙니까? 생명보다 더 귀한 게 뭡니까? 말씀 아닙니까? 그 말씀 나누는 게 사랑이죠. 물론 축하해주고 위로해주고 뭐 맛있는 거 사주고 옷도 사주고 그거는 한참 밑에 사랑입니다. 뭐 이벤트 해주고, 그죠? 아이고 여보 축하해, 축하해. 내가 다이아몬드 하나 사왔어, 끼워봐. 한참 밑에 사랑입니다. 말씀을 나누는 것이 사랑입니다. 말씀. 아버지로서 자녀에게 말씀을 나누고 있는가 물어보십시오. 스스로에게. 어머니로서 자녀에게 말씀을 나누고 있는가 물어보십시오. 교회 장로, 권사, 집사로서 주변 분들에게 말씀을 나누고 있는가 스스로 알아보십시오. 안 하잖아요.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사랑을 가지고 마음을 같이 했죠. 낮은 데서. 말씀을 나누면서 사랑했죠. 그, 그러면 뜻이 합해지는 겁니다. 마음, 한 마음이 되는 겁니다. 그죠? 낮아지지 않는데 뜻을 같이 할 수 없고요. 자기가 비워지지 않는데 한 마음을 품을 수 없습니다. 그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보다 높아지면 누가 오겠습니까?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눈에 보이는 가치를 따라 살고 있지 않는지. 그것이 좀 더 많아지면 허, 역시 내가 능력이 있어 웃고, 그거 없으면 아이고 오늘 원래 농사 와 이러노 쭈그레지고, 있고 없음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 아니고 어리석은 부자처럼 헛수고하는 것이 아니고 상대적인 가치, 세상의 가치, 잘나고 못나고 그런 키 크고 작고 많이 배우고 적게 배우고 거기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도 사랑하는 거예요.
성도들을 귀하게 여기는가? 그죠? 장로님, 권사님, 옆에 한번 보십시오. 옆에 있는 분이 귀하게 보이십니까? 잘하는 겁니다. 말없이 섬기는 우리 엄집사님이 귀하게 보이십니까? 잘하는 겁니다. 아, 엄지야 수고했네. 어, 이게 아니고, 아, 역시 내가 못하는 거 수고해 줘서 엄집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 마음이 있어요. 자기를 높이고 높이고 채우기보다 자기를 비우고 낮추는 일에 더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야 합니다. 네. 그래야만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말씀이 보입니다. 그래야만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다툼과 허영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삼 절 다시 읽고 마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꾸 높아지고 싶습니다. 그것이 잘 나가는 것인 줄, 그것이 뽐내는 것인 줄 알고 있지만 그것은 어리석은 짓이며 못난 짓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깨우쳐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 것을 더 가지고 싶어합니다. 그것 없으면 힘들고 짜증나고 고통스럽고 자존심 상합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벗어나서 낮아지고 비워지고 진리의 말씀만을 묵상하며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초가삼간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곳이 천국임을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과 장로님과 집사님들의 발걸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흔적이, 말씀을 나누는 사랑의 흔적이 풍성하게 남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기 자랑과 자기 경험과 자기 잘남과 자기 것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예수 피만 나타낼 수 있도록 그 속에 우리를 감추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